아,
<laughs>
너는 뭐 먹어?
어, 저 <laughs> 아니 친구가 대만 갔다가
응. 응.
뭐지 이건? 아, 펑리수 사와가지고.
아, 맛있겠다.
언니가 내일 가져갈게요.
하나만.
네. 친구가 한 박스 줘가지고 내일 몇 개 가져갈게요. 언니 거 주고 미리 빼놔야겠다. 이거 다 먹기 전에. 4개 드릴게요.
내일 만나요?
4개. 네, 언니 만나요.
<laughs> 오, 네.
왜?
4개. 언니 왜?
알겠다.
왜? 우리 데이트하려고.
어.
네, 데이트하고. 언니 근데 내일 일산 갔다가 집에 가실 거죠? 아니면 바로 집 가실 거예요?
아니, 그래도 민경이 봐야지.
토요일에는 몇 시에 만나는데요?
토요일 날 10시.
아침에?
스타필드 가기로 했어, 일산.
아,
응, 거기 갔다가, 뭐지, 민경이가 향수 매장 한 군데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음. 무슨 매장이요?
헉슬리?
그게 뭐예요?
헉슬리라고 향수랑 뭐 그런 브랜드, 응, 헉슬리, 헉, 응.
아, 혁슬리, 혁슬리. 음,
그 다시 합정으로 좀 나와야 돼. 합정에 있더라고.
그렇구나.
관심이 많으세요?
응.
빨리 와, 빨리 와. 잡혔다고. 아, 우리 팔아가지고. 어디 가냐? 아, 예. 예, 어디 갔어?
나이스.
좋댔어요.
나이스 컷!
나이스. 내가 메르시 해야겠다.
좀 타고 예.
어, 뭐, ASMR 장난 아니야, 사과. <laughs> 아, 너무 웃겨.
근데 사과가 맛이 없어.
그래요? 맛있는 사과 그랬는데 맛이 없구나.
그 맹물맛 나는 사과?
아, 근데 약간 살짝 끝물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원래 겨울에 맛있는데.
음.
나이스, 나이스.
아씨, 진짜 죽을 뻔했네. 어, 나이스.
아, 저기 입구에서 걸리, 아,
궁 쏜다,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겐지 아무것도 못했어. 어, 겐지. 아, 겐지가 아니라 걔, 캐서디. 어, 예, 예, 이거.
넘어갔네.
빼야겠는걸. 아이고, 아파.
어, 추워.
아이씨. 아유. 아, 캐서디. 그래서, 어, <laughs> 아!
와, 나이스.
음. 음. 화면이 화면이. 음.
어, 나 못 가겠는걸?
피.
나이스, 나이스.
아로.
나이스. 나이스인데요. 너무 좋아요.
필요 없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겐지가 파라 물러고. 아, 재밌다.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아우, 씨발, 존나 아파. 메이 남았어요.
올라갔다.
아이고.
뚫린다고. 오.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무조건 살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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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어.
메이.
나,
제가,
나.
우와. 제가, 오.
영웅이에요. 일어나세요.
나이스, 나이스.
우와.
어, 화물, 화물. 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예, 예.
어, 메르시. 제가,
아, 나 이거 어떡하냐.
어, 열받았어.
어, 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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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레. 나 힐씨 안 와. 아,
일 수 있을? 나이스.
밀었나? 어, 나이스. 예.
교전 개시.
음.
깔끔했다.
잘 먹다, 잘 먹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깨끔.
고마워.
지금 별로 안 이쁜데 다른 거 없어요?
이거요?
네. 저 오빠 거밖에 없. 아, 왜? 아,
괜찮지 않나요?
아니, 별로.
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 게임 시작!
메르시 잘한대요.
아, 저 칭찬받았어요? 진짜?
음. 아기 고라니다.
아. 음. 아유, 씨발, 존나 오랜만에 칭찬받았네. 고맙다 해줘야겠다. 고마워요. 오, 고마워요.
4, 3,
<laughs> 아, 진짜 메르시로 칭찬을 받은 적이 없거든요, 거의.
1.
<laughs> 어. 아, 언니 아파요? 어떡해요? 친구 언니 살려. 아, 숨어 있는 거구나.
오, 아픈데. 태양 다 컷?
됐어, 됐어.
<laughs>
중요한 역할이어서.
맞아, 맞아.
<laughs>
오, 필인데.
와, 의씨가 너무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어어어.
나이스, 나이스.
주먹질로 죽여버렸네. 나이스.
보이지 않았어요, 그쪽이.
아!
아, 안 되겠다. 아우, 못 살리겠다.
아깝다. 탈 수 있었는데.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우리 밟을 수 없겠죠? 안 되겠죠?
음.
아.
안 될 것만 같.
아, 애쉬가 왜 이렇게 아프죠? 아, 좋됐다잉.
아, 애쉬 딸피인데 못 잡았다.
와, 좋됐다. 사역해줄 사람.
아, 터졌어.
나이스, 나이스.
어, 뮤직 실버.
우리
이대로 임무를 완성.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아, 이거 두 번째 특전 대박. 아우, 예.
<laughs> 개그맨이야? 개그맨인 줄?
아, 침 나와. <laughs> 아, 당황스럽네. 에바님, 이거 두 번째 특전 뭐 해야 돼요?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뭐지? 이거.
남자.
오. 오, 이거, 뭐야. 나이스. 뒤에. 아, 나 솜브라한테 물린다. 우리 힐러 없다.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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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예.
어, 가고 있어요.
다시 시도해볼까?
아쉬운 건데 못 살린.
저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어?
타이어 꼬였어요.
응. 아, 어머머머. 와, 솜브라 잘한다.
여기는
어, 뭐지?
아니 이거 이겼는데 왜 뽕 쓰는 거야?
어?
와이씨.
그거 가끔 흥분해가지고 나올 때가 있다고. 아, 씨, 큰일 났네.
도시지.
와, 죽겠다. 어머나. 우리 힐러 없어. 오, 나이스.
이쪽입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우와. 음, 아, 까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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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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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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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아이고.
아, 우리 아까 끝까지 다 밀었어요?
네.
음, 그럼 아우, 다 먹게 생겼네.
점수 3대 3. 공수 변경.
포기하지 않아.
규정이 어떻든 간에 이번 임무가 끝나시죠. 파티를 열어야겠습니다. 매 임무 전에 팔굽혀펴기 400회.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죠.
이제 가야 한다.
뭐야, 호드 왜 이렇게 열심히 했어?
나?
어,
나 겁나 열심히 했지. 나 날라댕겼다고? 계속.
그러니까 열심히 했네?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해야지.
아, 괜찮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움직일 시간입니다.
뒤에 솜브라 있다. 이거 숨어 있다, 솜브라.
응, 쏘마한테 해킹 됐어요, 저.
이쪽에 못되게 하지.
예.
아,
왜 셰프트 없는데? 아이고, 팔 어디서 죽었어?
손가락 계속 뒤에 있는 거.
힐러 무는 중. 앞에서 힘세게 해봐요.
응.
애들 다 딸핀데, 아이고.
그 위에 메이? 나이스, 나이스.
아, 애들 정하나 다 빠졌어. 땡겨, 땡겨, 힐러 둘밖에 없어요.
가는, 가는. 팔아 넣었다. 나이스.
더 열심히 하셔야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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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머, 그래? 아, 이거 안 돼, 이건 안 돼.
이 자리 어렵나? 아니,
나 저거 살리면 안 되지.
네네네. 애들 다 왔어.
응.
다 밀고 온다.
위험을 예견한다. 반응 피한 거나 다름없죠.
매 10 또 돌았어.
야, 왜 이렇게 빠른 거 같지, 얘는? 나이스, 나이스. 잘 줬다, 이거.
가세요, 친구.
나이스.
아, 뭐야, 독, 씨.
어, 다행이다.
오리사 궁 있을 것 같긴 해요.
응. 나 근데 발키리 있어.
EMP도 있을 것 같긴 해. 와, 힐 맞아가 죽었다.
어, 몰라. 살렸?
야, 이거 할만하다. 나 살았어, 살았어. 나 할만해, 할만.
어. 어, 제발 해줘. <laughs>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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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거 왜 안 잡지?
어, 터졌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그래, 많이 밀었다, 우리. 아까빙.
점수 5대 3. 공수 변경.
저 이거 하고 농협 가야 돼요.
농협이요? 이 시간에?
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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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
아, 어. 알겠습니다. 뭐 사요?
오늘 저녁이요.
오늘 저녁 뭐 드세요?
그냥 뭐 진짜 집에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어, 어, 핑구집에 뭐가 아무것도 없다니까 신기하다.
어, 먹을 건 보통 냉장고가 텅텅 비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오늘 저녁 뭐 해 드실 거예요?
아, 그러게요.
5, 4, 3,
고기나 좀 굽든가 뭐.
맛있겠다, 맛있겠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공격을 끌어내십시오.
오씨.
공격을 차단합니다.
아, 오래 한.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나이스.
제게 에너지를
나올 수 있나, 여기?
가세요.
나이스.
여기 더럽다.
응.
5대 4대 3. 왔다, 메르시.
최선을 다해보시죠. 에너지 충전.
아, 나 이거 힐 줘야 되는데, 아. 아씨, 나 힐 줘.
야, 너 힐량이 3만이 넘었어?
그러니까, 완전, 나 열심히 하고 있었다고.
와. 나 하나한테 힐 받아본 기억이 없어.
<laughs> 가고 있어요.
솜컷, 솜컷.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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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다, 네, 네.
살렸다, 솜브라. 너 오고 있냐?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핑구 살아야 되는데, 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안 돼?
살려볼래?
아, 못 살리겠다.
지금 살려봐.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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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살렸다, 살렸다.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어, 나.
일어나세요.
역.
뭐야.
어, 써좀 죽였어, 궁 쓴 거.
아, 밀은 거야? 화물? 화물 아직 안 밀렸는데?
아니야, 상관없어. 추가 시간이야. 솜브라도 없다.
아, 추가지구나. 아, 오케이.
저기 모이라도 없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 먹었다.
하필.
예.
메르시 뭐야?
오, 나이스. 예. 추천 주세요. 어. <laughs>
야, 33,000. 야.
저 진짜 열심히 했죠?
야, 잘하셨어요. 갔다 올게요.
넹.